미션 TV 헬로링해센스 챕터4 섹션 2 비얼웨이스 h u 젠틀 앤드 gentle, and p a t i 드온 t s 어느덧 번역하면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. 하열아 백금들이 두2월 베스트 예 버슬브 에더음 어니티 해치더 스프리드 키보 바이 멘소 오브 더 콜슨 패핀스 유 토게돌 응, 음, 번역하면, 편안히 메는, 음, 메어지는 줄을로 성령이 하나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. Why? For, section 4. Theories on body and on spirit. just a o o d e a r is one hope to which God has c a l l to you 어, 이유인즉 예, 사절에서 몸이 하나 바디가 하나요 스프릿 한 분이시요 성령이 한 분이시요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니한 소망 아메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그렇게 번역이 됩니다. 음, 백던 에 파이브 비어리즈 온 로드 온 페이스 온 배티 음, 베티, 배티즌트 배티즘 배티즘 배티즘은 음, 음, 그 저기 저이 예, 이제, 세례, 침례 예, 번역하면, 추도 한 분이시오, 믿음도 하나요, 세례도 하나요. 예, 챕터, 어, 어 4에서, 에센스 챕터 4에서, 또, 섹션, 음, 음 이제, 에... six, there is one God and father of all people, who is Lord of all, 음. More, uh, works, works, throughout all, and is in all. 음. 음. 하나님도 한 분이시오, 곧, 만난...